안녕하세요, 콘헙입니다. 오늘은 악마의 상징으로 알려진 프리메이슨 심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결론은 또 지겨운 북극성이지만 다양한 숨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인 프리메이슨 이야기는 검색을 통해 쉽게 알 수 있어서 패스하겠습니다. 심벌 모양이 육방성 형태인 것으로 보아 북극성을 나타낸 것은 쉽게 알 수 있고, 구조를 하나씩 보자면 삼각형은 불 또는 양이고 역삼각형은 물 또는 음을 나타냅니다. 하늘의 메시지를 각도기로 측정하고 직각자로 그 뜻을 실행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삼각형 즉 각도기에 해당되는 천문학자들과 역삼각형 즉 건설자들의 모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가운데 지는 쉽게 가시기도 하지만 음양오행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음양오행이란 태양 주변의 행성으로 세상 만사를 표현한 점성술적 상징입니다. 그냥 수성, 금성, 토성, 화성, 목성으로 G 모양을 만든 것입니다. 이름부터 서양 샤머니즘인 프리메이슨 마크에 음양오행이 튀어나와 이상하다 생각하실 텐데 샤머니즘은 그 뿌리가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악마의 상징 같은 게 아닙니다. 점성술사들과 권력자들의 심벌인 것입니다. 옛날 사람들 중에 부채나 각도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은 천문학자에 해당되고 직각자나 명패를 드는 사람은 건설업자에 해당됩니다. 이들은 남들보다 뛰어난 능력과 지식이 있을 뿐 무적은 아닙니다. 과거에 부채춤을 춰서 날씨를 바꾸는 것은 천문을 통해 절기를 알기 때문에 먹고 살려고 쇼를 했던 겁니다. 그들도 왕으로부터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재앙이 닥치거나 새 시대가 오면 제물이 되기도 했으니 현대에 들어 모습을 감추는 것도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피해자인 것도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물고기 모양의 심벌은 놀랍게도 기독교의 심벌입니다. 익투스라고 하는 이것은 황도 십이궁에서 물고기 자리를 표현한 심벌입니다. 네, 물고기의 시대였다는 것이죠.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물병자리의 시대가 되면서 교회 안에 익투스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보통 사람들에겐 절망적이지만 새 시대가 되면 반드시 인신제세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코로나 사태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것은 천문학이 보는 자연에 대한 사상이기도 합니다. 나쁘고 좋은 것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밤과 낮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간다는 관점입니다. 기독교의 익투스처럼요. 아무튼 프리메이슨의 심벌을 보고 악마로 규정하고 음모론을 퍼뜨리는 것은 정말 바보스러운 일입니다. 새 시대의 이권 다툼 정도로 보는 게 맞습니다. 나쁘면 사람이 나쁘죠. 이제 왜 이런 걸 하는지 풀어보겠습니다. 뭣도 없는 고대에 볼 수 있는 건 하늘밖에 없었습니다. 하늘의 별은 날씨와 계절을 알려주는 고마운 존재였습니다. 근데 이 별을 찾는 건 고대에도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지금도 별을 검색하면 찾는 법이라고 카테고리가 따로 있을 정도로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정 이야기를 만들어 쉽게 찾도록 만든 것입니다. 이게 시간이 흘러 민간신앙이 되고 현대에 이르러 고등종교가 된 것입니다. 그럼 무조건 미신일까요? 대부분 인간이 이야기를 만든 것이니까 미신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구는 자전과 공전을 하고 이것은 태양 방사선이나 자기장의 영향을 받습니다. 당연히 지구에도 영향이 미치고 인간에게도 결코 상관없지 않습니다. 심지어 세계의 지도자들은 천문현상으로 만든 점성술을 믿습니다.
즉 언어가 다르고 사는 지역이 달라도 천문을 보고 하늘의 메시지를 따르기 때문에 세상은 하나의 천문에 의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천문은 어떤 초자연적인 힘이 있는 게 아니라 세계의 소수의 지도자들이 하늘의 메시지를 따라가기 때문에 천문 현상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심벌은 신의 메시지를 표현하기 위해 만들어진 문자 이전의 형태이며 유목민족의 특징상 자기 것을 구분짓기 위한 상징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전범기라 불리는 일본 깃발이 등장하면 개거품 물고 막 죽일 듯이 달려듭니다. 그것은 전범기를 보고 나름의 해석을 통해 발생된 분노입니다. 이처럼 심벌의 의미와 천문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콘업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석유는 단순히 자원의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화폐로도 사용됩니다. 거기다가 화폐는 금이나 엔화, 유로 등으로 대체가 가능하지만 이 검은 똥물은 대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유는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에너지 자원 및 화폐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 차 산업시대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친환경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석유의 시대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쓰임새가 다르기 때문인데 독일의 경우 신생에너지 비율이 오십오 퍼센트로 증가했지만 원유 소비량은 이 퍼센트 감소율만 보였습니다. 잠깐 원유 사용 비율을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행기, 선박, 자동차 등 운송수단의 육십 퍼센트, 석유화학 제품에는 약 이십 퍼센트가 사용되며 전기 생산에는 단 삼 퍼센트대의 사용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난방이나 기타 연료로 사용됩니다. 반면 신재생에너지는 대부분이 전기 생산에 들어갑니다. 이처럼 석유와 신생에너지의 용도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막 시작하는 사 차 산업혁명의 시작으로 석유의 중요성은 오히려 더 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정도면 석유에 대해 스탠다드한 것은 장착한 것으로 보입니다. 존 디 록펠러, 대석유 시대를 일으킨 석유왕입니다. 이분의 모계 쪽이 유대인이고 록펠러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전혀 유대인이랑 관련 없다고들 하는데 이상하게 대출을 오지게 잘 받아 천팔백칠십 년에 사업을 시작합니다. 운송수단으로 철도 전체를 계약하고 가격을 후려쳐 경쟁 상대를 개박살낸 후 하나씩 합병하기 시작하더니 미국의 구십오 퍼센트의 석유 시장을 독점하게 됩니다. 스탠다드 오일이라는 이름은 당시 개제이 같은 석유 품질을 업그레이드해서 업계의 기준이 되고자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사업 스타일이 좀 잔인했습니다. 월급을 하도 쥐어짜서 폭발한 근로자들이 단체로 농성을 했는데 거기에 시원하게 기관총을 갈겨버리거나 경제업체를 곤죽으로 만들어 그 가족들이 죽기도 하는 등 뭐 암튼 그랬습니다. 여러 불만과 독과점의 문제로 미 정부는 회사를 두 번이나 강제 분리시켰습니다. 이 과정에 석유 캐시머니의 짭짤함을 알게 된 유럽이 슬슬 움직이더니 분리된 회사 몇 개를 집어먹습니다. 이렇게 영국계 회사 두 개와 미국계 다섯 개의 석유 회사를 세븐 시스터즈라고 합니다. 세븐 시스터즈는 바로 그 지겨운 플레이아데스 성단을 말합니다. 새로운 세상 또는 천국을 뜻하는 이 플레이아데스 성단은 천 개가 넘는 별이 포함되어 있고 그중 일곱 개 아니면 여섯 개가 가장 잘 보입니다.
신화를 쉽게 이야기하자면 남신과 여신 사이에 일곱 자매가 태어나는데 각각 인싸신들이랑 결혼하지만 자매 중 한 명만이 인간이랑 결혼하고 쫄아서 빛이 소심하게 나오기 때문에 강한 빛을 내는 일곱 개 중 한 개가 약하게 표현됩니다. 일본은 스바루라고 하고 우리나라는 쫌생이 별이라고도 합니다. 옹기종기 모여있기 때문인데 일곱 난쟁이가 떠오릅니다. 다시 석유로 돌아가면 이 세븐 시스터즈의 모체는 존 디 록펠러의 스탠다드 오일이고 당연 그 회사의 통제를 따릅니다. 경영 방식은 역시 잔인했습니다. 러시아에 원유가 발견되면 뒤에서 자금을 대줘 공산혁명을 일으킨 후 그것을 불바다로 만들어 원유 시추를 못하게 했다는 소문도 있고, 원유는 뽑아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제, 수송, 구매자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무역로를 점거하기 위해 히틀러에게 캐시를 찔러주고 전쟁을 일으켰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고의적으로 가격을 폭락시켜 경쟁업체를 파산시키기도 하며 구매자에게 압박을 줘서 구입도 못하게 하는 등의 소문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전세계의 큰 이슈는 무조건 석유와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다 보니 산유국이 오지게 빡이 치게 되고 우여곡절 끝에 그 유명한 오펙이라는 석유 수출 기구를 결성하여 대항하기 시작합니다. 쉽게 정리하면 이런 애들을 New Seven Sisters라고 합니다. New Seven Sisters도 슬슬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석유값을 미친듯이 뻥튀기 하거나 석유가 부족하다는 언플로 생산량을 마음대로 조절해서 전세계 일, 이 차 오일 쇼크를 일으킵니다. 이 오펙이라는 단체는 종교와 인종 등이 다른 서로 적대시하는 나라들의 모임인데 세븐 시스터즈로부터 벗어나 돈을 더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똘똘 뭉친 기구입니다. 그래서 미국, 아니 큰형님들은 이들의 사이를 종교로 개박살내기 시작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동에는 앞으로도 전쟁이 계속 일어날 것이고 이란은 민간 석유 기업을 국유화시켜버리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 독재를 하기도 하는데 바로 이런 점을 큰형님들이 인권이라는 갬성으로 공격합니다. 그리고 New Seven Sisters의 새 멤버 중국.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현재 코로나 사태로 각종 항공수단과 공업시설 등이 멈춰 유가는 폭락 상태입니다. 당연 유대자본이 없는 New Seven Sisters는 힘이 들겠죠? 후에 누가 이득을 볼까요? 그렇습니다. 코로나 사태는 바로 석유 패권 싸움이라고 저는 소설을 써봅니다. 중국이 그들의 화폐로 석유를 결제하고 원유를 뽑아 석유를 판매했다면 미국은 석유뿐 아니라 달러의 가치도 크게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곧 전세계의 대혼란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 정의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형님들이 나서지 않으면 헬 게이트가 오픈된다는 것은 알 것 같습니다. 다행히 중국이 금융시장을 개방해서 조금은 빨리 정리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찬 소설을 쓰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